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여러분 혹시 지금 승리한 상황인가요? 그럼 지금부터가 아주 중요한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그 원리를 알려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드디어 오이패밀리 TV가 개국했어요. <laughs> 사실 엄두가 안 났는데 우리가 신명기를 공부할 때 하나님이 계속 반복해서 하셨던 말씀이 기록하라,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알려줘라, 그 얘기였잖아요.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어떤 이 당시 시청각 자료를 다 동원해서 가르쳐줬잖아요. 그때 저한테 거룩한 부담감이 생겼어요. 아, 이거 오이패밀리 TV 드디어 해야 될 때구나. 근데 뭐 그게 쉽나요? 저도 스케줄이 만만치 않으니까 한다고 일단 못할까봐 선포부터 하고 여러분의 기도 응원을 받으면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왔는데 드디어 이제 지난주 토요일에 오픈을 한 거예요. 그날도 과연 영상을 올릴 수 있을지 의문이어서 여러분한테 금요일 저녁부터 홍보했잖아요. 그 정도로 영상이 완성될 수 있을까 <laughs> 이런 의문이 들 정도로 정말 긴박한 스케줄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또 놓치면 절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올리기로 결정을 하고 토요일 날 첫 영상이 올라갔는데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페이스북에 보면 이제 과거에 오늘 이런 게 뜨거든요. 근데 바로 2021년 6월 28일이 사단법인 오이패밀리가 생기기 위해서 저희 회사에서 돈을 기부한 날이더라고요. 2021년 갈비 오병이어 사건으로 거의 1억 5천이 모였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 해야 된다, 정말 오병이어 기적이 이 시대에 일어나는 것이 감격스럽다 이렇게 하셔서 계속 하기로 했는데, 그러려면 시드머니가 있어야 되고 체계적으로도 사단법인이 되어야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반뚝 나눠서 거의 7,500만 원에 대한 돈을 저희 회사에서 기부했어요. 근데 그때 저희 회사가 기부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저는 월세 살았고 또 뭐 회사 빚은 어마어마했어요. 이제 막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단계였으니 과연 저 빚을 다 갚을 수 있을까, 이런 시점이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강력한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주식회사 이주굿의 방향과 왜 이 회사를 그 수많은 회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하나 만들게 하셨는지, 그리고 이 회사가 정말 복의 근원이 되라는 그 확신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믿음으로 정말 이제 기부를 하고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 놀라운 일이 이렇게 벌어졌던 거예요. 물론 그때 기부하고 나서 빚독촉 엄청 받았지만 <laughs> 핍박도 엄청났지만 그래도 견디니까 그 오해가 다 풀리고 정말 하나님은 그 순종을 놀랍게 쓰셨더라고요. 너무 감동이죠.
바로 그날 이 오이패밀리 TV가 시작된 거예요. 또 1년 전 그날 서울 이모집도 시작되었더라고요. 언젠가 하나님이 사명의 땅으로 주신 북한에서 북한의 고아들을 돌보며 이 고백을 또 <laughs> 하는 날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너무 소름 끼치게 2021년에도 지금 2025년에도 저는 <laughs> 정말 떠밀려서 스케줄에 순종했지만요, 하나님은 이 순종이 맞다는 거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려주시더라고요. 아마 묵상하시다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호수아 12장은요, 이스라엘이 정복한 왕들의 목록이에요. 1절부터 6절은 요단 동편, 그리고 7절부터 24절은 요단 서쪽 정복에 대한 기록이죠. 그래서 지명과 왕 이름이 쭉 나열되는 굉장히 독특한 장이에요. 근데요, 이건 단순한 나열이 아니에요. 여호수아 전반부의 정복 이야기를 신학적으로 요약하는 매우 중요한 장면이에요. 이 목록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을 주셨다는 언약의 성취 증거이고요. 이 모든 승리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자, 하나씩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1절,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강 동쪽 해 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까지 동쪽 온 아라바를 무찌르고 점령하였는데 그 땅의 왕들은 다음과 같다. 하나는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이다. 그는 아르논 골짜기 끝에 있는 아로엘에서 골짜기 중간과 길르앗의 반쪽과 더 나아가 암몬 자손의 경계인 얍복강까지 다스렸다. 그는 또한 아라바 동쪽 방면의 긴네롯 바다까지와 아라바의 바다 곧 동쪽 방면의 사해 벳 여시못으로 통하는 길까지와 남쪽으로는 비스가 산 기슭까지 다스렸다. 또 하나는 바산 왕인 옥이다. 그는 르바족 가운데서 살아남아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살고 있었다. 그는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과 길르앗의 반쪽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헤스본 왕 시혼이 다스리는 땅의 경계선까지 다스렸다. 요단 동편의 시혼과 옥은 본래 약속의 땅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을 막아서다가 심판을 받게 된 대적들이었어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세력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진리를 보여줘요. 이 전쟁은요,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진 역사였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이 모든 승리가 이스라엘의 전략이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이죠. 모세가 신명기에서 말했듯이 이 땅을 차지한 것은 그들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신실함 때문이었어요. 그러므로 이 정복의 기록은요, 단순한 열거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감사 목록이에요. 이 전쟁은요, 신학적으로도 하나님과 사탄 사이의 거룩한 전쟁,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을 정복하는 승리를 예표하는 구속사적인 사건이에요. 우리가 계속 살펴봤지만 여호수아라는 이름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뜻이고 예수님과 어원이 같잖아요. 이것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을 예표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이끌었다면 예수님은요, 더 큰 구원의 약속을 이루셨죠. 때가 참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은 정확한 시간에 그분의 뜻을 완전히 성취하셨어요. 자, 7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강 동쪽에 있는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인 할락산까지 그 땅의 왕을 모두 무찔렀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그 지파의 구분을 따라 그 땅을 나누어 주어서 가지게 하였다. 그 땅은 산간 지방과 평지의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로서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사는 남쪽에 있다. 그들이 무찌른 왕들은 다음과 같다. 여리고 왕이 하나, 베델 근처에 아이 왕이 하나, 예루살렘 왕이 하나, 헤브론 왕이 하나, 아르뭇 왕이 하나, 라기스 왕이 하나, 에글론 왕이 하나, 게셀 왕이 하나, 드빌 왕이 하나, 게델 왕이 하나, 호르마 왕이 하나, 아랏 왕이 하나, 립나 왕이 하나, 아둘람 왕이 하나, 막게다 왕이 하나, 베델 왕이 하나, 답부아 왕이 하나, 헤벨 왕이 하나, 아벡 왕이 하나, 랏사론 왕이 하나, 마돈 왕이 하나, 하솔 왕이 하나, 시므론 므론 왕이 하나, 악삽 왕이 하나, 다아낙 왕이 하나, 므깃도 왕이 하나, 게데스 왕이 하나, 갈멜의 욕느암 왕이 하나, 도르 언덕의 도르 왕이 하나, 길갈의 고임 왕이 하나, 디르사 왕이 하나이다. 이 왕들은 모두 31명이다. 자, 이 목록은요, 단순한 역사 기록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는 감사의 도구였죠. 정복된 도시와 정복한 왕 하나하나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증거였고 또 곧 분배될 땅의 지리적인 기준이 되었어요. 이스라엘은 이 목록을 읽으면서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정말 하나님의 신실함에 전율했겠죠. 우리가 아까 처음에 오이 패밀리 그 기적을 서로 나눌 때 막 전율했듯이요. 지금 우리는 뭐 그렇게 크게 감동이 안 되지만 그들의 감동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읽어야 되는 거예요. 더불어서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승리의 순간들, 응답받은 기도, 간증들을 마음에 새겨야 돼요. 다음 세대에 남겨주어야 돼요. 이것이 오늘날 우리 각자의 여호수아 12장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새로 시작한 오이 패밀리 TV를 이 여호수아 12장처럼 지금 우리와 또 다음 세대에게 감격의 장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정말 이 타이밍 소름이지 않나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순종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하나님은 이 승리를 통해서요, 겸손과 감사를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이 모든 승리가 하나님의 선물임을 그들은 잊지 말아야 했죠.
자, 이렇게 여호수아 12장은요, 정복 전쟁의 정리였지만 완전한 평화는 아직 도래하지 않았어요. 다음 장에 보면요, 아직 남은 땅에 대한 지시가 이어지거든요. 이처럼 약속은 이루어졌지만 성취된 영역을 계속 누려가야 할 책임이 남아 있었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예수님 안에서 이미 궁극적인 승리는 보장받았지만 여전히 영적인 전쟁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탄을 이기셨고 우리는 그 승리를 우리의 삶 속에서 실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가야 돼요. 바울은 디모데후서 2장에서 그리스도인들을 군사, 선수, 농부로 비유하잖아요. 책임 있는 참여와 인내, 충성된 헌신, 이게 크리스찬의 기본기예요. 승리는 하나님이 주시지만요, 우리는 믿음으로 싸워야 할 책임이 있어요. 이스라엘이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정말 밤낮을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 그 땅을 차지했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인내하며 싸워서 승리를 이루어야 돼요. 여호수아 12장은요, 하나님이 이루셨다는 확신을 심어주는 장이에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위해 싸웠다. 앞으로도 싸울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의 승리를 기억하며 감사하고 남은 싸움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붙들고 담대히 나아가야 돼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기억하지 않으면 감사도 사라진다. 우리는 기도, 응답, 회복, 구원의 순간들을 마음에 새기고 기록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것이 오늘날 나의 여호수아 12장이죠. 기억은 감사로, 감사는 겸손으로, 겸손은 순종으로 이어져요. 오이패밀리 TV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을 기록하고 감사하며 순종하는 우리 오이패밀리가 되면 좋겠어요. 두 번째, 승리는 은혜로 주어졌지만 누림은 순종으로 유지된다. 자, 약속이 성취되었지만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는 그 땅을 분배하고 누리는 책임이 남아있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복과 은혜를 지속적으로 누려가기 위해서 순종의 삶이 요구돼요. 세 번째, 우리는 예수님의 승리를 이어가는 믿음의 군사이다. 우리는 이미 최종 승리를 얻었지만요, 남은 삶 속에서 그 승리를 구체화시키고 확장시켜서 더 많은 사람들을 정말 이 승리에 동참시키는 그 역할에 부름받은 자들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특별히 우리에게 붙여주신 그 조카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으로 품으며 말로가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사랑으로 예수님을 보여내야 돼요. 오늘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충성하고 선수로 훈련받고 농부처럼 인내하는 발걸음으로 고고싱해요.